안녕하세요. 네, 또 만나 뵙게 됐습니다. 조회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저는 일단 꾸준히 하겠습니다. 나이스. <laughs> 일단 오늘은 말투를 바꾸는 가장 단순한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 세 가지가 있어요. 강세, 멜로디, 포즈. 근데 이제 멜로디라는 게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어조랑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강, 멜, 포 이거 딱 세 가지만 여러분들 기억하면 됩니다. 일단 강세라는 거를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강세는 핵심 단어 하나에 힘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특정한 단어를 강조하거나 더 이렇게 어필하고 싶을 때 그렇게. 근데 악센트의 개념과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은 해요, 저는. 그래서 악센트라는 저는 표현보다는 강조가 악센트잖아. 제가 순간적으로 뇌정지가 와가지고. 그리고 멜로디는 이제 끝을 문장의 이제 중간과 끝을 올릴지 내릴지 아니면 그대로 갈지 요런 것들을 조금 이야기하는 거고요. 포즈는 말 그대로 요런 식으로 약간 일시 정지하는 그런 느낌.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준비한 대본에서 첫 번째 이제 한 문장을 제가 읽어보면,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라는 하나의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만약에 강세 빼고 어조 빼고 다 빼고 <laughs> 포즈도 빼고 그냥 한다고 치자고요. 그러면은 완전히 그냥 기본으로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요런 느낌이 되겠죠. 좀 어때요? 기계적이죠. 인위적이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악센트라 그래가지고 강조라 그래가지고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이제 낼 수 있는 볼륨이 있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이제 내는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요거를 이제 딱 100으로 잡고 여기서 다른 친구들을 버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강조를 하지만 강조를 하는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강조를 하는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필요 없는 애들을 버리는 스킬을 써볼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강, 강강, 강, 강강, 강, 강, 강 이라고 하면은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좀 이상하잖아요. 좀 멋이 없고 막 웅변하는 느낌 나고, 그쵸? 이 트렌드에 좀 많이 지난 거죠. 그래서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나머지 것들을 조금 버리는 느낌을 한번 줘보는 겁니다. 강조라 그래서 너무 강일 필요는 없고요. 그 문장 안에서 그 친구들, 내가 설정한 친구들만 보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멜로디를 한번 넣어볼 건데요. 일단 멜로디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끊어읽기가 좀 들어가는 게 처음에는 쉬워요. 행동으로 해서 끊어졌으면 로라는 이 음절의 높낮이가 설정이 돼야겠죠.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요거는 상승조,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평조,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하강조, 요렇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이라는 게 되게 역동적이잖아요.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밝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그리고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뭐 요것도 밝으면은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하면 좋은데 너무 가식적일 것 같아서 여기는 제가 하강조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요런 느낌이 될 수 있겠죠. 처음과는 확실히 좀 많이 변화가 있을 거예요. 우리 PD님이 올려줄 거예요.
Before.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After.
그 다음에 이제 포즈. 포즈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문장 중간에서 쉬어도 되고 문장 끝나고 쉬어도 되는데, 일단 이 문장에서는 우리가 끊어읽기를 한번 썼기 때문에 마지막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걸 왜 문장 마지막에 쓰냐면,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매주 장애인 단체에서, 이런 식으로 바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해도 돼요. 되는데 조금 더 내가 지금 내 감정을 꾹꾹 눌러 담아서 지금 그동안 준비했던 내 모습을 면접관님들한테 그대로 진정성 있게 전달하고자 한다면, 저는 문장이 끝날 때 약간 쉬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포즈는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되고 두세 문장에서 한 번이라든가 아니면 문장 정서에 따라 조금 쉬어줄 때는 쉬어주는 그런 포인트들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서 포즈를 한번 써서 다음 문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매주 장애인 단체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순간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요런 느낌입니다. 끝에가 경험했습니다. 요 정도만 올라가도 상승조로 치기 때문에 많이 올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상승조를 쓰실 때나 하강조를 쓰실 때나 평조를 쓰실 때나 전부 감정을 같이 써주셔야 돼요. 매주 장애인 단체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순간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맛이 좀 안 살아요. 맛을 조금 더 살려서 매주 장애인 단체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순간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표정을 같이 써주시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청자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첫 번째와 두 번째 지금 강멜포 다 써봤거든요. 두 문장 제가 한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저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행동으로 승객의 하루를 바꾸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매주 장애인 단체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순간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지금은 비언어를 엄청 과하게 쓰진 않지만 영상 면접을 준비하시거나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이제 비언어를 더 이제 쓰셔야겠죠. 이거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앞에 이제 면접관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더 진짜 사람이랑 대화하듯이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이제 세 가지만 넣어줘도 여러분들의 자기소개나 뭐 지원 동기나 뭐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나온다고 하죠. 가고 싶은 여행지나 요런 데에서 강, 멜, 포, 요 규칙만 지켜줘도 처음에 되게 밋밋하게 스피치했던 느낌은 많이 사라지실 거예요. 이 문장으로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답변 한두 문장 정도 뭐 두세 문장 그렇게 골라서 제가 알려드린 요 방법을 적용을 해보시고요. 적용하기 전에랑 적용한 후랑 AB 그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런 식으로 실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좀 효과가 있었는지 댓글로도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다음번엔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준비를 <laughs> 좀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저의 하찮은 영상을 벌써 이제 좀 있으면 400분 정도 가까이 이제 봐주시고 계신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콘텐츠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